안녕하세요, 바운스바운스 장벽진입니다. 그리고 제 뒤에 있는 팀은 누구요?
더 이스트라이트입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오늘 백삼십칠 호 더 이스트라이트와 함께할 바운스바운스 특별 미션은요, 어, 팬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오셨어요. 그래서 과연 팬들의 팬심을 알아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 이스트라이트가 연주를 할 거예요. 그러면 노래는 보컬이 아니라 팬들이 불러줄 겁니다. 근데 과연 얼마나 안 틀리고 떼창을 잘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됐어요? 준비됐어요?
준비됐습니다.
어떤 곡 부르실 거예요?
저희는 어, 지금 활동 중인 You're My Love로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어, 일 절 verse는 보컬 분들이 불러주시고 뒤에 사비만 가능할까요?
네. 네.
괜찮아요? 괜찮아요?
네.
어? 근데 첫 번째 verse를 너무 너무 세게 부르시면 안 돼. 살짝만 들릴 듯 안 들릴 듯.
아, 네, 네.
준비됐어요? 네. 자, 갑니다. 음악 주세요.
몰라 나를 몰라 내 맘을 몰라 알아 너를 알아 네 맘을 알아 네 앞에 있잖아 너만 보고 있잖아 네 곁에 있잖아 너만 기다리잖아. You're my love, you're my life.
안 들리는데?
지금 나 일어날 거야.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널 안아줄래.
헤이 헤이.
My love, you're my life. 이제 너의 사랑 안에 들어갈래. 내 사랑이 너의 가지래 널
다 같이 박수! Hey, hey, it's life! One, two, three, four. 안 들려! 자, 성공을 했습니까? 성공!
자, 아니 진짜로 좀 어려운 미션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뒤에 팬분들이 너무나 잘해주셔서 다시 한번, 아니 더 이스트라이트가 우리 팬분들께 박수 한번 주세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우리 팬분들 정말 짱입니다.
네, 아니 그러면은 일단은 더 이스트라이트의 노래가 두 곡 있어요. 네. 어떤 곡을 내일 첫 곡으로 들려주고 싶으세요? 우리 청취자분들께.
You're my love.
You're My Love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어, 오늘도 미션을 통과했기 때문에 You're My Love 우리 내일 청취자분들께 첫 곡으로 바운스바운스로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영상이요, 페이스북에서 댓글 해주시고 그리고 뭐 좋아요 공유해주시고 생방송으로 참여해주신 분들 중에 어, 더 이스트라이트의 사인 씨디를 저희가 또 추첨을 통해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안녕!
안녕.
어, 잠깐, 이거 나 찍은 거야?